지난 타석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 담장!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지난
쳤습니다. 수비수 중견수 이 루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감이
쳤습니다. 유격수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오늘
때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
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.
쳤습니다. 수비수 유격수가 공수 교대되네요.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.
오늘 경기
삼진, 삼진, 삼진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
타격감 괜찮아요.
쳤습니다. 일 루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. 쳤습니다. 삼 루수 수비 참 좋네요. 공수 교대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 안타입니다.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야,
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
이 투수 꽤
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
배트에
쳤습니다. 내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유격수가 잡아 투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쳤습니다. 수비수가 중전 이 루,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배트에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좌전 안타. 삼 루, 삼 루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오늘 스윙
쳤습니다. 수비 안, 중견수, 중견수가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중전 수비수 슈퍼캐. 수비수가 빠르게 송구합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타격감
때렸습니다. 수비수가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오늘 괜찮은데요, 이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 안타. 중간에서 일 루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. 히어로즈의 클로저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. 아, 안타깝습니다. 도루 실패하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지난 타석 때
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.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음,
오늘 사 타수 삼 안타.
지난 타석 때
쳤습니다. 수, 수비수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지난 타석 때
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. 수비 참 좋네요. 공수 교대됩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담장 너머로 갑니다.
투수가 조금 아니라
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감이 제
쳤습니다. 수비 일 루, 이 아웃! 아웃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좌익수 벌써 경기 후반인데요. 이제 야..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
배트에
스윙이 너무 느려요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
타격감
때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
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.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감독의 생각을 한번.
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.
무로로.
삼진, 삼진, 삼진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
오늘 괜찮아.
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 벌써 경기 후반인데요. 이제 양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타격감 괜찮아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 완 중계 플레이 일 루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. 때렸습니다. 우전 이 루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
이번 타석도 이
쳤습니다. 수비수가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이 루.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. 쳤습니다. 잘 맞은 공. 수비수가 이 루 이 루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
배트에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 우익수. 경기 끝났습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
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. 좋은 경기였습니다.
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